안녕하세요. 계약천개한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미아 258 빌라 급매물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미아 258 재개발 추진 지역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딘지. 자, 미아 258의 입지입니다. 입지는 서울시 강북구 미아동이고요. 지하철 4호선 미아역에서 일단 한 5분 거리부터 시작합니다. 5분. 요 위쪽으로는 뭐 마을버스 타고 다니죠. 이렇게 그 인근에 이제 신일 중고등학교, 화계초등학교 있고요. 여기 효성 해링턴 있고, 여기 뭐 롯데캐슬도 있고, 지금 재건축 다 된 것들이고, 요거 미아 9-2는 재건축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주위가 지금 재개발 사업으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 자, 일단 재개발에서는 노후도, 첫 번째 노후도, 두 번째 노후도죠. 자, 노후인데 보시면 전부 다 뭐 40년 차 됐습니다. 그래서 다들 뭐 빨갛다. 이렇게 뭐 재개발 충분히 된다. 뭐 요런 데 보시면 요런 데들은 뭐 재개발이 좀 되기 힘들죠. 파란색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번동 148인데 148도 뭐 노후도가 상당히 괜찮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258 발전협의회를 해서 여기서 이제 추진위가 이제 여기에 있어서 매번 이제 추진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합니다. 자, 이제 타당성 검토가 서울시 승인이 났어요. 타당성 검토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그리고 지금 현재 뭐 2022년 2월 달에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을 발주할 예정이고요. 정비구역 지정을 해서 주민지원 사전 검토 요청을 했고요. 그리고 향후 일정은 만약에 이제 여기 타당성이 진행 완료가 된다면 이제 구청 검토가 완료되고 시청 검토 완료되고, 그리고 이제 뭐 권리 산정일 고시한다, 이제 구역 지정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호재가 있는데 뭐냐면은 개발 행위 제한 열람이 공고되었습니다. 무슨 얘기냐? 이제 재개발을 하려면 이제 지분 쪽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원천적으로 이제 반대하는 거죠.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강북구 미아동 258번지 일대에 정비구역 지정 타당성 조사 및 뭐 도시관리계획 수립 및 뭐 예정인데, 여기에 제63조 뭐 시행령 51조 규정에 따른 개발 행위 허가 제한을 한다. 이렇게 지금 한다. 이렇게 지금 하는 거죠. 개발 제한 허가 지금 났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신축이 3개가 있어요. 근데 그 3개들은 구역 지정 나기 전에 등기가 나면은 입주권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 보시면 이제 미아 258 투자 포인트 보시면 민간 재개발 동의서가 79%, 79%, 79% 어마무시한 거죠. 왜냐하면 79%면 조합 설립 인가 조건이 75%예요. 기존의 재개발들이 그 75%를 못 채워서 뭐 재개발 못하고 뭐 해제되고 뭐 이런 경우가 허다 많은데, 여기는 동의율이 벌써 75% 이상을 채웠기 때문에 강북구청 서울시에서도 적극적으로 해주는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아직까지 공동주택가격 1억 미만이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분들은 이제 1억 미만의 취득세 1.1% 중과세 배제를 해서 투자 가능하다. 여기는 민간 재개발이기 때문에 현금 청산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대뜸 전화하셔서 258 사면 지금 현금 청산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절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타당성 조사 및 개발 행위 제한까지 났기 때문에 충분히 재개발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늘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은 매매 금액이 2억 9천만 원, 전세 보증금은 1억 3천만 원 예상합니다. 지금은 주인이 살고 있는데 올 수리 해야 돼요. 수리가 한 번도 안 되어 있는데 이 장점이 뭐냐면 지층이에요. 지층인데 지분이 무려 12평이나 돼요. 전용은 15평, 방 3개. 그래서 수리 비용 하는데 좀 집이 좀 크기 때문에 아마 수리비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뭐 바닥도 해야 되고 지하니까. 그리고 샤시도 싹 다 바꿔야 되고, 뭐 화장실 싱크대, 뭐 문짝 이런 걸 말할 것도 없이 문 열고 들어가면 다 바꿔야 돼. 다 바꿔야 돼. 그러면 2천만 원 들어간다. 2천만 원. 넉넉 잡아서 2천만 원 들어가니까 2천만 원만 주면 어떻게 된다? 2억 9천에서 2천만 원 포함하면 3억 1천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전세를 놓으면은 여기 공동주택 가격이 한 1억 정도 가까이 되니까 최소한 1억 3천 이상은 받을 것 같아요. 전세를 놓으면은. 그렇기 때문에 투자금은 반대로 1억 8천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대부분 수리되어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투자금은 2억 3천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불구하고 요거는 1억 8천으로 가능하니까 조금만 귀찮더라도 업자한테 맡기고 수리업자한테 맡기는 거예요. 귀찮더라도 좀 맡기고 좀 신경 쓰면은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미아 258에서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는 2억 9천에 이 지분 12평짜리 없습니다. 엄청 큰 거예요. 아주. 그러니까 근데 여기가 단점이 뭐냐면 지금 현재는 공동주택 가격이 8,500인데 2022년 공동주택 가격이 1억이 넘어갔어요. 1억 600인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등기를 빨리 쳐야 돼요. 근데 뭐 주인분한테 얘기해서 계약금 중도금 넣고 등기는 먼저 좀 받아갈 수 있는 방향으로 자금이 좀 부족하시다면 그렇게 해서 나중에 전세 놓고 이제 원금을 투자금을 나머지 드릴 수 있는 요렇게까지 저희가 지금 매도자한테 지금 얘기를 할 겁니다. 그렇게 하면 조금만 좀 약간만 신경을 쓰면은 지금 가능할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투자자들이 많이 좀 문의가 좀 많이 옵니다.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문의가 많아졌어요. 날씨도 따뜻해지고 뭐 그래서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은 뭐 어느 정도 이제 윤석열 정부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지고, 윤석열 정부가 뭐 사실 이재명이 만약에 당선됐다 그러면 이재명보다는 훨씬 더 완화하겠다는 정책을 피고 있잖아요. 이재명은 뭐 국토를 다 뺏을 분위기였는데, 국토를 국유화, 공산국가 만들 분위기였는데, 아무튼 지금 윤석열 정부가 예전에 문재인 정부보다 훨씬 더 뭐다? 양도세 완화, 뭐 이런 완화 정책을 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확정된 건 없지만, 막연하게 우리는, 저도 투자자 입장에 생각하면 막연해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발표 나기 전에 미리 지금 가격이 좀 많이 이런 서로 눈치 본다고 많이 좀 가격이 약간 저렴한 거 나온 거 있으시면 일단 뭐 어느 시장이든 간에 좀 투자하시면 제가 보기에는 한 6개월 있다가 보면 훨씬 더 많이 가격이 많이 상승되어 있지 않을까. 지금은 아무것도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근데 뭐 어차피 정책의 기조는 완화 정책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예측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금액 같은 경우는 지분 12평인데 무려 2억 9천이면 상당히 괜찮은 금액대다. 물론 수리는 해야 되지만 전세도 놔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투자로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약천개한공인중개사였습니다.